기령씨 준비.
Five, four, three, two, one.
바시할로 아주 세게 당겨주세요. 세 사람 걸렸네요. 자, 저렇게 만약에 저기 킬러가 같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곧 멀록 나오고 힐러가 걸린다라는 거 꼭 명심하세요. 힐 잠시 대기, 잠시 자, 자리 대기. 꽃같이 형 준비. 명옥이 보고 옵니다. 아, 꽃같이 봤어요. 아주 지금 heal tactic 너무 좋습니다. 그대로 잠시 대기. 광 준비. 자, 광 시작. 아, 살짝 살짝 뒤로 움직이는 무빙 좋습니다. 꽃같이 성님. 아, 네, 꽃같이 형님 지금 킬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까랑 완전히 차이가 나네요. 누가 보고 있는 걸까? 이거 드레가 지금 보고 있나? 명우님 지금 이 순간에 지금 망두 전투부활 해주세요. 망두 저쪽에 지금 수중 무덤에서 죽었거든요. 지금 바로 앞에 보여요. 거기서 거리 나올 겁니다. 바로 앞에 있어요. 망두 개인 버프 챙겨줄 준비. 자, 힐 조심하세요. 망두 개인 버프 챙겨주고요. 곧 나옵니다. 아, 간봅니다. 이 새끼가 간보고 있어요. 나 나왔어요. 자, 힐 잠시 대기. 아, 아주 아주 좋습니다. 프로 그, 꽃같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장판 깔고 포킬 시작. 포킬 시작. 음악 한번 넣었고. 자, 영웅심 셋, 둘, 하나. 자, 영웅심 올릴게요. 잠깐만요. 네. 네, 영웅심 올려주세요. 지금입니다.
자, 꽃같이 형님 이번만 살면 돼요. 자, 프로토 소실이랑 그 빙백도 소실. 이제부터 이제 흡선 박습니다. 흡선 박을게요. 자, 광 시작. 광 쭉쭉. 이번에 세게 광 칠게요. 자, 물방울 못 피하는 사람들 없겠지? 이 쉬운 거를 못 피하면 진짜 그냥 창문 열고 뛰자. 자, 물방울 피하면서 슬슬슬슬 좋습니다. 밀리들 조심하자. 하나 오고 있네. 자, 이제 사라질 거예요. 마지막 멀록이 올 겁니다. 자, 마지막 멀록입니다. 이번만 힐 잠시 재개하시고 빙백이랑 프로토 지금 소실 타주세요. 지금이요? 네, 딱 좋습니다. 꽃같이 형님. 모로그림만 딜. 정리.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나온 템들 좀 까고, 자, 이제 바쉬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거 저기 기계 작동 좀 시켜주세요.